낮에는 별로 안 추운데.
응.
저녁에 확실히 추워.
춥다, 그지?
어.
아, 우재지원 씨가 먼저 오셨.
너무 덥네.
정말 사람 인연 모르겠다.
어디 더 볼까? 저기?
좋다.
그지? 뭔가 너무 튀지 않는 곳에.
응.
이것도 예쁘네.
예쁘다. 가자.
그래.
춥다, 춥다.
내가 김볶밥 해놓으려고.
참 채연 씨가 깔끔하네.
나도 화장실 갔다 갈게.
아.
네, 지민 도착.
어, 안녕.
언제 왔어?
우리 방금.
방금?
방금 왔어. 지금 온 거지?
응.
어디 갔다 왔어?
나는 거기 파주 갔어.
파주.
파주 가서 장어 먹고.
아, 장어 먹었다 했지, 맞아.
카페 갔다가.
장어 어땠어?
응. 장어 맛있었어.
맛있었어?
맛집을 찾아서 갔었거든.
아, 맛집이야?
응.
지민이가 찾은 건가?
응.
지민이 왔나? 가, 같이 왔지?
어, 왔어.
밑에.
너 화장실 갔다가 옷 갈아입은 거야?
응. 방금 딱 들어왔어.
진지한 대화했어?
응, 이 기간 동안 어떤 어떤 마음들이 들었는지 뭐 이런 거?
어.
너는?
우리도 그랬던 것 같아.
아, 그래?
어. 거의 그렇지.
어. 가래.
화장실 갔다 올게.
응.
안 가려입어야겠다.
나중에 계란 후라이 올릴 거예요? 아니면 계란 볶아서 그냥 같이 볶을 거예요?
계란 먹고 싶으면 네가 구우면 될 것 같아.
아니 아니, 아, 따로 올린 거 말고. 아, 형 어떻게 할 거냐?
그러니까 이렇게밖에 말이 안 나왔어, 이상하게.
아, 진짜. 너무 매정한 거 아니야?
안녕.
Hi.
안녕.
안녕하십니까.
Hi. 어, 김치볶음밥이랑 이거 순두부찌개. 맛있어요.
아, 재밌게 놀다 왔어?
재밌게 놀다 왔어요.
잘했네요. 어, 다들 근데 밥을 빨리 먹었었나 보다.
그런가 봐. 다들 배가.
배가 고픈가 보네.
어, 우리는 좀 배부르긴 하잖아.
너무 배고파요.
진짜?
너무 배고파.
몇 시에 먹었는데?
한 시?
음.
지금 또 맛있을 것 같은데요, 형? 지금 먹으면 안 되나?
아, 계속 보내요.
어, 진짜 잘한다.
보네.
와, 김도.
맛있겠다.
좋다.
창환이 셰프네.
진짜로 나 창원 너무 좋아요.
그렇지, 저 계란 프라이 넣어야지.
장난 아니네.
근데 다들 이제 솔로 됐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채연, 채연이 안 온대?
온대.
어.
곧 올 것 같긴 한데.
웰컴. 어, 잠 귀여워지셨네?
<laughs> 우리 오늘 언니가 만든 케이크도 먹어야 돼.
어, 일어날 생각 하지 마.
케이크도.
우리가 배부른데 끝까지 다 먹어야 된대.
새로운 싹이 돋아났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음.
먹을만해요?
맛있다.
음.
진짜 팔 인분 양을 하기 쉽지 않은데.
그러니까. 음, 맛있는데요, 진짜? 음.
이거?
음.
차원이 달라.
맛있네.
점점 더 맛있어지는
잘했네. 둘이 눈빛이.
아, 너무 행복해하네.
지민 씨 너무 좋아하지 마요.
급식대가 체질인가?
급식대가.
나오는 거 아니야 이제?
하늘 지금 느낀다.
어.
아, 지원 저거 꽃 예쁘더라.
그치?
응.
음, 저거 엄청 큰 거.
응.
음. 궁금한데 저 한우 얼마 얼마예요?
오빠 지인분이 하시는 곳이어서.
와.
와, 진짜 크다.
좋아, 좋아.
아, 이거야?
아, 저건 줄 알고?
어, 나 저건 줄 알고.
아, 뭔가 채연이 딴 데 보고 있는 것 같아서.
저건 줄 알고.
각, 각도가 다른 곳이었어. 이렇게 뭐 쭈쭈 따라가는데.
아니, 그래도 고생한 노고가 있는데 다른 거 보고 예쁘다고 하길래 약간.
어쩐지. 갑자기 왜 가지?
뭐 찍어야 돼. 응.
똑똑.
예.
가자.
하하.
졸리지?
약간?
준비, 준비하고 내려올래?
응.
봤어요?
와.
친구. 응? 뭐라고?
여기 앉을래?
안네 옆에.
재현이 잘 따라간다.
네.
음. 짠.
짠. 짠. 일주일 수고.
짠.
벌써 일주일 지났다.
아. 진짜 보물 보물.
보물이야.
그대로인데?
저, 저 들어봐요.
네.
지금 괜찮?
응, 좋아.
커플들끼리 그런 거 좋다.
하드 모드?
어, 하드 모드.
해본 티가 난다. 트리 위에 눈 얹었듯이.
Oh yeah.
귀엽다.
예.
어, 이렇게 예쁘네.
그러니까?
둘, 셋.
와.
이거는 근데 오버.
폐활량, 폐활량.
여기로 가던데?
축구선수 폐활량.
어, 들어야 되는데.
어, 지금 끝나면 안 되는데? 어.
도망가야겠다.
뭐지?
어, 뭐야? 새로운 또 연애 금요일부터?
예?
어, 새로운 계약이네.
진짜 두 번 해요?
어. 어.
어.
지원을 봐. 지원 심각하죠.
불안해, 불안해.
어, 금요일에 다들 누구 쓸지 궁금하다.
다가오는 금요일부터라고 했어요.
근데 나는 오빠를 떠나서 그냥 오빠가 만약에 다른 사람이랑 되더라도 기분 나빠하지 않으려고 할게.
이 푸드 말고.
근데 진짜 찬영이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어.
그러게요. 찬영이가 특별한
나는 너가 그냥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보면 찬영이가 그래.
누가?
그 얘기했었어. 창현이.
난 찬영, 찬영이 누구 좋 누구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.
찬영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그 얘기했었어.
그러니까 찬영이가 이제 어떤 결정을 하는 순간들이 올 거라고 이제.
아, 그때부터 뭔가 삼각구도가 난다.
그게 뭐 누구든 이제 뭔가 삼각구도가 생기는.
갑자기 이찬영의 난 시작될 것 같은데.
찬영의 봄이야.
이찬영의 난이. 아.
가요.
계약 연애를 또 합니다.
아,
해피엔딩으로 끝나나 여기서 끝나나 했는데.
오히려 지금 저게 발표됐을 때 가장 심란해 보이는 게 지원이었어요.
아, 지원 씨 너무.
지원이 그런 감정에 제일 취약해요.
예, 예.
어.
근데 전 정말 앞으로 좋은 기회라고 생각한 두 사람, 하늘과 찬영.
어.
그 반짝이던 하늘의 눈빛.
차, 하늘에 하늘에 미소 봤어요?
아까, 아까 그 눈빛을 잊을 수 없어 이거.
어.
주말 연속극이에요. 주말 연속극. 주말 연속극.
하늘 씨가 진짜 여기 활력소예요.
진짜요.
네. 저는 오늘 하늘 씨가 되게 마음에 들어. 오늘 회차에서 마음에 든 게 찬영 봐도 되게 마무리가 깔끔했어요.
맞아요.
이렇게 해야 찬영도 수 있고.
맞아요. 맞아요.
어.